예전 대학가요제 때 눈물 한 방울로 사랑은 시작되고라는 그런 제목의 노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눈물을 흘리는 경우는 육체적으로 어떤 중한 질병에 걸려서 그 고통이 너무 심해서 눈물을 흘릴 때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마음이 무너져서 상심된 가운데 또 눈물을 흘리기도 합니다. 또 한편으로는 사랑하는 사람과 죽음에 의해서 헤어지거나 또 연인 간의 그 이별로 인해서 슬픔 때문에 눈물을 흘리기도 하죠. 또 다른 이 눈물은 성경에서 말하는 회개이죠. 나의 죄를 통감하고 또 이 사회와 나라와 또 다른 사람의 그 죄에 대해서 내가 애통해하는 거, 그때 이제 눈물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그 눈물이 마른 지가 아주 오래되었어요. 그래서 세상은 자기 중심적 또 이기적 그리고 아주 이 척박하고 황폐화되어서 어, 많은 사람들이 눈물보다는 어떤 비난과 비판 그리고 어떤 쾌락으로만 쫓아가는 그러한 아주 황폐한 사회가 이제 되어가고 있습니다. 백십구 편의 이 시인, 이 기자는 이제 열일곱 번째 히브리어 알파벳 페로 시작되는 그러한 단어로 오늘 말씀을 열고 있는데요. 그 페에 해당되는 단어가 백이십구 절에 놀라움으로 기이한 일, 이거에 대한 펠라오트라는 이 단어로 시작이 됩니다. 백이십구 절에 보니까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여기서 놀랍다는 것은 기적을 말하는 것이죠. 우리가 구약 성경에서 특별히 이제 이 출애굽한 이후에 출애굽 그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은 <clears throat> 이 모세의 노래가 나오는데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손길을 펼쳐서 홍해를 건너는 그 하나님의 권능에 대한 이 계시. 그래서 하나님 같은 여호와 같은 신이 또 어디 있겠나이까? 그 하나님께서 기적을, 기이한 일을 행하셨나이다. 이렇게 이제 모세가 찬양하며 노래를 하고 있는데요. 바로 그런 그 경이롭고 기적 같은 일들을 이루시는 그 주의 증거들을 볼 때마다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그러니까 도무지 해결될 상황이 아닌데 그 불가능한 상황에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되는 그것을 믿고 확신한다는 그러한 시인의 지금 고백이죠. 백삼십 절에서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쳐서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한다고 그래요. 우리가 어디를 들어가려면 뭐 성이든지 출입구든지 방문이든지 문을 열어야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런데 주님께서 어떤 사람들의 마음을 열어줘야, 그래야 거기서 빛이 비쳐서 이 단순하고 순진하고 사리분별을 하지 못하는 그들의 그 우둔함, 어리석음을 어, 깨닫게 해준다. 그러니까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어, 알게 되는 것이죠. 백삼십일 절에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시인은 계속해서 백십구 편에서 얘기해요. 저는 주님의 말씀을 사모합니다. 주님의 계명을 사랑합니다. 주의 증거들을 저는 영원히 지키겠습니다 하면서 계속해서 그 주의 계명들을 사모하는데 얼마나 사모하는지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여러 가지 선지서에도 보면 이 들나귀가 이 어떤 성적 어, 그런 성욕에 의해서 그 헐떡였다, 헐떡였다 이렇게 표현이 나오는데요. 여기서도 이제 그 간절한 소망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우리 사슴이 그 갈급해서 시냇물을 막 찾아다니듯이 그 갈급함이 지금 이 시인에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말씀이 꿀보다 달게 되는 것이죠. 어, 백삼십이 절에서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에게. 이건 주님의 말씀, 하나님의 계명, 하나님의 율례, 이런 모든 것에서 순종하는 것이죠. 순종하면서 성숙해지는데 그 순종은 그냥 평범하고 그 인생이 행복하던 그때의 순종이 아니라 고난과 연단 속에서 하는 그 순종을 통해서 성숙해질 때 주님이 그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복과 구원을 베풀어 달라고 지금 시인이 간청하는 거죠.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백삼십삼 절에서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갈 때 어디에 기준을 두고 어디에 이 뿌리를 두고 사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어려움과 장애가 왔을 때 우리가 어, 넘어갈 수도 있고 또 뒤로 돌아갈 수도 있고 무너지고 무너질 때도 있는데, 오늘 시인은 나의 발걸음이 주의 말씀에 굳게 세웠다는 거예요. 뿌리를 내렸다는 거예요. 말씀의 뿌리를 내리고서 사니까 어때요? 견고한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요동치 않는 겁니다.
그게 바로 이제 그 이 시인이 그 삶 속에서도 어 그 삶이 말씀에 기반해서 가니까 평탄한 길을 걷는 거죠. 그래서 평탄한 것은 어려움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이 있어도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갈 수 있는 힘이 되는 게 바로 그 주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제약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어떤 제약이라는 건 뭡니까? 하나님의 대적들이 계속해서 위험한 상황으로 몰아붙이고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그들이 그들이 하는 그것에 내가 지배당하지 않게 해주세요. 그래서 그 악인들이 하는 그들이 죄의 유혹들로 나를 유혹하고 미혹하는데 거기에 넘어가지 않게 해달라고 시인이 지금 <clears throat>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삼십사 절에서 사람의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똑같은 말이죠. 대적들이 계속해서 나를 억압하는데 그 가운데 저는 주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킴으로써 평안한 가운데 나의 길을 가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백삼십오 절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어, 주의 얼굴이라는 것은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 이 태양빛이, 태양이 구름에 이제 가렸다가 나타났다 가렸다 나타났다 하는 것처럼 그 주의 얼굴을 지금 이 시인에게, 주의 종에게 비춰달라는 거죠. 은혜, 복이죠. 어, 그렇게 비춰주시는 그 은혜로 저는 계속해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 하는 겁니다. 백삼십육 절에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함으로 내 눈물이 시냇물 같이 흐르나이다. 그들이 누굽니까? 악인들이죠. 대적자들이죠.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거부하는 자들이죠. 공동체 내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자들이죠. 그들을 보는 순간 이 시인은 지금 어때요? 큰 슬픔, 마음의 상실감. 그래서 내 눈물이 시냇물 같이 흐른다는 거예요. 그 큰 슬픔 속에 많은 눈물을 흘리는데 그 원인은 그 대적자들이, 악인들이 불순종하고 하나님께 패역함을 보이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런 일들을 벌이고 있다는 것이죠. 그것에 슬퍼하는 거예요. 세상에 정말 소중한 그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저들을 볼 때 애통해 하는 겁니다. 예수님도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면서 성을 보고 우셨다고 얘기해요. 우셨다는 건 대성통곡, 그냥 눈물이 쭉 흐르는 거예요. 계속해서. 또 선지자들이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어요. 선포되는 말씀 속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듣지 않았어요. 이 시대에도 우리가 보면은 지금 상황들 보면 눈물을 흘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 위기의 시대인데 아무리 살펴봐도 애통해 하는 자들이 없어요. 그냥 자기 주장만 지금 하고 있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와 사랑이 사라진 이 시대가 되어버렸습니다. 오늘 시인은 이제 히브리어 알파벳 열여덟 번째 짜데, 이 짜데로 시작하는 그 단어를 시작하는데 오늘 백삼십칠 절에는 의로우시고 짜디크, 짜디크 하는 의로우시고라는 그 단어로 시작합니다. 백삼십칠 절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주님의 그 속성이죠. 그러니까 주님은 의로우신 분이에요. 주님은 그의 판단과 그러니까 판결 그리고 그 모든 하는 그 증거들은 정확하고 옳고 올바른 것이다. 이렇게 시인이 고백하는 것이죠. 백삼십팔 절 주께서 명령하신 증거들은 의롭고 지극히 성실하나이다. 하나님의 속성이잖아요. 의로우신 분이고 그리고 어, 성실하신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의롭고 성실하신 분이 판결하고 하나님의 그 심판을 하는 것은 다 정당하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은 다 옳은 일이라고 찬양을 하고 있는 겁니다. 백삼십구 절에서 내 대적들이 주의 말씀을 잊어버렸으므로 내 열정이 나를 삼켰나이다. 이게 이제 약간 내 그 눈물이 시냇물 같이 흐르, 흐른다는 것처럼 그 원수들이, 대적자들이, 하나님을 의도적으로 거부하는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렸다는 거예요. 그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 무시한다는 거죠. 잊어버렸다는 것은 무시하는 거예요. 전혀 뭐 그 말씀에 대해서 반응을 보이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더 이상은 내가 그 모습들을 보면서 내가 그 애통해하고 또 그 괴로워하던 모든 것들이 이제 더 이상은 내가 이 열정 유지할 수 없을 정도의 그 무너지는 심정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내 열정이 나를 삼켰다고 그러죠. 탈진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가운데 번아웃 되는 사람들이 있어요. 정말 열심히 일하고 남들이 정말 지켜보지 않고 뭐 칭찬하지도 않는 가운데서도 주님을 사모하는 그 마음으로 달려가는데 어느 순간 보니까 사방에서는 나를 정죄하고 비난하고 손가락질하고 시기 질투하니까 나중에는 그냥 그 하나님을 사모하던 마음이 급격하게 무너지는 그런 피로도가 아주 많은 그런 사역들이 되고 일들이 됩니다.
그런데 시인은요, 이러한 가운데서도 여전히 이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백사십 절 주의 말씀이 심히 순수함으로 주의 종이 이를 사랑하나이다. 그런데 그 말씀은 우리가 금을 재련하는 그 재련에서 불순물들이 완전히 제거된 그 가운데 있는 그 말씀, 그것은 순수함으로 저는 여전히 주님을 사랑합니다. 내 지금 몸과 마음은 지쳤지만 저는 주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어, 이 살아가는 그러한 생명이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백사십일 절 내가 비천하여 멸시를 당하나 주의 법도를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냥 주변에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가운데 계속해서 딴지 걸고 어, 멸시를 하는데 어, 그 멸시를 받는 이유는 뭐예요? 주님의 말씀대로 듣고 행하고 지켜나가는 가운데 사람들이 멸시를 하는 거예요. 칭찬하지 못할 만정. 그런데 오늘 시인은 그 하나님의 가르침, 주의 법도를 저는 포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그러한 가운데서도 주님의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이렇게 다짐하는 것이죠. 백사십이 절 주는 의, 주의 의는 영원한 의요 주의 율법은 진리로소이다. 그래서 지금 그 진리에 대한 확신, 하나님의 가르침에 대한 자기의 그 걸어가는 길에 대한 그 확신이 지금 있는데요. 보여주는데 바로 주님의 의는 변하지 않는 영원한 올바름이라는 거예요. 영원한 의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의 율법은 참 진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지향해야 할 것이 바로 이 참 진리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고 그걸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의 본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백사십삼 절에서 환난과 우환이 내게 미쳤으나 꽃길을 거는 것이, 걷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지켜나간다고 지금 당하는 이 근심과 걱정과 고통, 이 재난에 내가 지금 처해 있지만 저는 주의 계명이 나의 즐거움입니다. 주의 말씀이 나에게는 큰 위로가 되고 용기를 준다는 거예요. 주님의 가르침이 내 삶의 기쁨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고난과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죠. 백사십사 절 주의 증거들은 영원히 의로우시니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사 살게 하소서. 시인은 백십구 편에서 계속해서 주님 저를 가르치소서, 제가 배우겠습니다. 그 배움에 대한 열망이 가득했잖아요. 여기서도 오늘 주의 그 변하지 않는 영원한 의로 인해서 내가, 내가 깨달음을 얻고 그 깨달음은 나를 살리는, 나의 생명을 유지하는 그러한 근본이 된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인의 고백을 통해서요, 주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그 대적자들, 그리고 원수들, 공동체 안에서도 자기를 비난하고 시기 질투하는 그 사람들을 보면서 그 눈물이 시냇물 같이 흐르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 대적들에 의해서 매우 그 심한 고통에 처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로마서 오 장 삼 절 사 절에서 보면 우리가 환난 중 즐거워하나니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주의 말씀은 생명의 길이며 변하지 않는 영원한 진리가 바로 그 주의 말씀인 것입니다. 저 여러분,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환난과 고통과 재난 속에서도 큰 위로와 기쁨을 주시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